자, 마지막! 마지막 볼게요. 마지막. 마지막 보면은, 음, 공감을 보면, 그, 저는 요즘에 이제 성공했다라고 하는 컨텐츠 이런 것도 보면, 뭐, 요즘 성공했다 하는 컨텐츠 미생, 뭐 대표적인 게 있죠? 그리고 영화로는 뭐 최근에 뭐 명량 뭐 이런 거 있죠. 근데 이게 성공했다고 해요. 왜 성공했을까요?
많은 사람들이 공감하는.
많은 사람들이 공감하니까. 맞아요. 저는 이게 시대의 공감을 이끌어냈기 때문에 성공했다라고 봐요. 시대의 공감을 이끌어냈기 때문에. 그래서 보면은 사실은 드라마도 그렇고 모든 컨텐츠도 그렇고 사람도 그렇고 그 시대가 원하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반드시 성공할 수 있었거든요. 근데 오히려 반대 성공을 보면 예술계에는 이런 성공이 많죠. 사후에 성공했다라고 <laughs> 평가를 받는. 살아있을 때는 세상에 이해를 못하고 있다가 죽고 나니까 이제 이게 성공이라 평가받고 엄청난 가치로 평가받는 그런 경우들이 있는 것 같아요. 음. 그게 바로 저는 시대가 못 따라주거나 오히려 시대의 흐름을 한 발 앞서간 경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반대로 여러분들이 성공하려면 시대의 흐름을 잘 읽을 수 있어야 돼요. 시대의 흐름을, 이 시대가 요구하는 게 무엇인가, 이런 고민들을 분명히 할 수가 있어야 되는 건 거예요. 정말 이 시대가 요구하는 게 무엇인가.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뭐 대중들이 하는 걸 보면 대부분 다 이렇습니다. 지금 가장 핫한 걸 하는 거예요. 지금 가장 잘 나가는 것. 지금 가장 잘 나가는 것을 하면 무조건 망하는 거예요. 망의 지름길, 실패의 지름길인 거예요. 실패의 지름길. 그래서 사실은 보면 저도 그 저번에도 몇 번 얘기하긴 했었는데, 제가 대학교 때 정말 대학교 삼 학년 되면 경영학과가 한 육십 퍼센트가 동일한 공부를 하는데 무슨 공부를 하냐면 회계사 공부를 하거든요. 근데 진짜로 두 달 전에 그 기사를 보고 깜짝 놀랐거든요. 십 년 후에 없어질 직업 이 위가 회계사인 거예요. 깜짝 놀랐어요. 근데 이거 물론 뭐 그렇게 되지는 않겠지만, 근데 사실은 지금 가장 잘 나가는 걸 택하는 건 어찌 보면 망하는 지름길이고, 시대의 흐름을 잇고 그 시대보다 시대에 앞서서 자기가 무언가를 해보겠다, 이런 분들은 정말 시대가 부르는 성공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시대가 잘 안 받쳐주더라도 자기가 인내심 있게 갈 수 있는 것, 이게 사실은 베스트셀러가 될 수 있는 성공하는 길인 것 같아요. 그렇지 않더라도 자기가 미래의 흐름을 읽어서 먼저 했다. 그러면 여러분이 죽고 난 후에 성공이라 기억되고 스테디셀러가 아마 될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래서 마지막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얘기했죠. 이 다섯 가지에 대해서 한번 같이 한번 얘기해봤습니다. 많이 얘기해봤고요. 마지막으로, 마지막으로 보면 그런 얘기 있는 것 같아요. 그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무엇인가요? 뭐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물어보거든요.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? 공통점을 보면 저는 오히려 어, 되게 아이러니한 말이지만 아까도 한 이야기지만 성공에 집착하지 않은 사람들이 성공하는 것 같아요. 성공하려 하지 않은 사람들이 오히려 성공하는 것 같아요. 오히려 자기만의 성공의 기준을 세우고 자기만의 기준으로 자기만의 길을 꾸준히 걸어간 사람들이 결국에는 성공에 이르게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런 사람들은 보면 거의 좀 오타쿠 같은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. 자기가 좋아하는 게 취향이 굉장히 뚜렷해서 그 길에 대해 신념을 가지고 갈 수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제 봤던 기사인데 그 왼쪽에 계신 고양 원더스의 그, 어, 구단주 아세요? 들어본 적 있으세요? 위메프는 아시죠? 위메프. 네. 위메프의 대표인 허민 대표거든요. 허민 대표 같은 경우인데 이분은 이제 허민 대표는 위메프에 이제 추구, 투자를 하고 이랬는데 이제, 어, 이분이 몇 천억대 자산가세요. 자산가시고 자기가, 어, 이제 그 던전앤파이터 아시죠? 그 게임 개발해가지고 네오플이라는 회사를 팔아가지고 이제 그렇게 해서 엄청난 자산가가 되셨거든요. 근데 이분이 고양 원더스에 막 엄청나게 돈을 많이 투자를 하는 거예요. 많이 투자를 하고 왜 하냐 막 이런 얘기를 많이 물어봤었거든요. 근데 허민이 얘기하는 게 자기가 서울대 가면 성공한 줄 알고 성공했는데 별거 없었고, 서울대 총학생회장 하면 성공인 줄 알았는데 별거 없었고, 엄청난 부를 이루면 성공인 줄 알았는데 별거 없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근데 자기가 진짜 성공이라 생각하는 거는 진짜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이랑 자기가 자랑스러운 일, 본인이 자랑스러운 일을 하는 것이 성공이라고 맨 마지막에 얘기를 했더라고요. 결국엔 여러분들이 오늘도 그렇고 성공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은 맨 처음 시작했던 랄프 왈도 에머슨의 성공의 정의처럼 여러분만의 성공의 정의를 갖는 게 결국에는 여러분이 오늘과 내일을 살아 숨쉬는 이유가 되기 때문입니다. 내일 눈 떠야 하는 이유. 이 성공의 이유를 정립해서 여러분들이 하루하루 살아가는데 정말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